자, 이제부터 우린 초월 함수의 극한을 배울 건데, 봐. 뭘 구하는 게 문제냐면 limit x가 영으로 향할 때 x분의 sin x를 구하는 게 문제야. 알았지? 답 구해봐. 안 배웠지만 구해봐. 태연 나와서 풀어봐. 알았어. 빨리 해, 빨리. 자, 답 다 구했어? 못 구하겠다, 손들어. 나 답 모르겠다, 이거. 자, 해볼게. 어, 다이나. 다 이거야.
일,
일. 분모, 이거 뭔데? 뭐 할 건데?
로피탈,
로피탈. 분모 미분하면 몇인데?
일,
일. 분자 미분하면 코사인 x. 그치? 따라서 영 대입해주면 일. 됐지? 따라 답은 일이야. 이걸 외워야 돼. 알았지? 자, 그러면 진짜 어려운 거 질문할게. 봐봐, 다른 거 풀어볼게. 태윤아! 네, 해야지. 자, 이거 다 이거야, 이거.
네.
이거 맞춰봐.
뭐였어?
sin x분의 x. 너 안 보이는데 거기 앉아있는 거야, 지금? 너 일로 와. 일로 와.
코사인 거의?
아니, <laughs> 코사인분의 일 말고 저거 역수니까 그냥 답은 일이요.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맞지? 코사인분의 일인 것도 맞아. 자, 근데 이건 일이지. 근데 야, 생각해봐라. 야, 있잖아. 로피탈은 대학 과정이라니까? 그럼 고등학생은 고등학생에 걸맞게 그 다음에 뭘 해야 돼? 증명을 해야 되잖아. 그래서 내가 증명해줄게. 봐. 이렇게 여기가 R이고 여기가 R이고 여기가 X야. 알았지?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생겼어. 여기가 R이고 여기가 R이고 여기가 X야. 부채꼴이야. 알았지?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생겼어. 여기가 R이고 여기가 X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R 탄젠트 X야. 알겠지? 자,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일 R제곱 sin X가 얘의 넓이야. 그치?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일 R제곱 세타가 얘의 넓이야. 그치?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 R제곱 탄젠트 X가 얘의 넓이야. 그러니까 넓이가 이렇게 되거든? 맞지? 그치? 자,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일 R제곱, 이분의 일 R제곱, 이분의 일 R제곱으로 다 나눠줄게. 알았지? 그 양변을 다 사인으로 나눌게. 사인으로 나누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리고 또 사인 나눌게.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이렇게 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지? 그치? 그리고 샌드위치 정의에 따라서 limit로 보내줄게. 이렇게 limit로 보내줄게. limit로 보내줄게. 그러면 샌드위치 정의에 따라서 등호가 성립하겠지? 그치? 그러면 얘가 몇이야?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렇게 그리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따라서 sin x분의 x는 일이다 라고 증명이 가능해지는 거야. 알겠어요? 무슨 얘기인지? 됐지? 어렵지 않지? 어렵지 않지? 자, 그러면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부터 문제를 풀기 시작할 건데 이걸 바로 초함수 극한이라고 불러. 자, 그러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sin 삼 엑스분의 sin 이 엑스의 값을 구해볼게. 너네가. 시작! 해보세요. 했어? 자, 잘 봐. 이거 봐봐. 여기 봐. 여기 자리에 뭐가 들어간 거야? 이 엑스가 들어간 거지. 그럼 여기 자리에 뭐가 들어간 거야? 이 엑스가 들어간 거지. 그치? 저걸 또 똑같이 맞춰주면 돼. 그치? 다시 해볼게. limit x가 영으로 닿을 때 sin 이 엑스 이 엑스 x 자리에 이 엑스가 들어간 거야. 알겠지? 그치? 자, 그럼 저기 있는 것 sin 삼 엑스 여기도 삼 엑스 즉, 즉 여기 있는 x 자리에 삼 엑스가 들어간 거야. 맞아? 맞지? 그런데 얘네들이 식이 똑같아? 아니, 안 똑같지. 그러니까 얘를 삼 엑스로 나누고 이 엑스로 나눠주면 되겠지. 그러면 이만큼의 값이 몇이야? 일. 이만큼의 값이 몇이야? 일. 그럼 다음 몇이야? 삼분의 이. 됐어요? 쉽죠? 음, 쉽죠. 자, 그럼 또 해볼게. limit x가 영으로 닿을 때 탄젠트 사 엑스분의 sin 이 엑스의 값을 구할 거야. 시작!
자, 또 해볼게. 탄젠트는 뭐분의 뭐야? 코사인분의 사인이지. 그러니까 limit x가 영으로 향할 때 얘는 사인 사 엑스분의 사인 이 엑스의 코사인 사 엑스 이렇게 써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그러면 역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사인 이 엑스 이 엑스 저거 맞춰준 거지? 그리고 곱하기 얘는 사인 사 엑스 사 엑스 이렇게 써있으면 되겠지? 그치? 그리고 곱하기 사 엑스 없애줘야 되니까 사 엑스, 이 엑스 없애줘야 되니까 이 엑스, 그리고 코사인 사 엑스 위로 올려줘야 되니까 코사인 사 엑스 이렇게 써있으면 되겠네. 맞지? 자, 그런데 이게 몇이야? 일. 이게 몇이야? 일. 이건 몇이야? 사분의 이. 이게 몇이야? 일. 따라서 답은 사분의 이. 알겠죠? 쉬워요? 개쉽죠? 음. 자, 그러면 다시 limit. 자, 이것도 구해볼까? 엄청 로피탈 하고 싶지? 자, 로피탈 하지 말고 정석대로 조금만 해보자, 우리. 자, 또 해볼게. 이거 아래 위에 뭘 곱할 거냐면 limit x가 영으로 향할 때 x제곱의 아래 위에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엑스를 아래 위에 곱할게. 알았지? 그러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이 엑스지. 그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을 뭐라고 불러? 사인 제곱이라고 부르지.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엑스의 얘를 사인 제곱이라고 불러. 사인 이 엑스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얘는 limit 사인 이 엑스 사인 이 엑스 그리고 x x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엑스 됐지? 맞지? 자, 그런데 얘 이 엑스로 바꿔줘야지. 그치? 그러니까 곱하기 이 써져 있어야지. 그 다음에 얘도 이 엑스가 써져 있어야지. 그래야지 곱하기 이가 써 있어야지. 그러면 얘 몇이야? 일. 얘 몇이야? 일. 얘 몇이야? 영 대입해주면 일 플러스 일이니까 이가 되겠지.
그래서 답은 이. 이렇게 쓰면 돼. 알겠어요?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러면 이거 하나, 둘, 세 개 문제만 다시 풀어보자. 시작.